안녕하세요, 가이오가입니다. 꽤 즐겨 써왔던 포켓몬인 만큼 레귤레이션지의 첫 번째 영상으로 남기게 됐습니다. 기존의 해수 spouting으로 찍어 누르는 방식의 경우 흘리는 움직임이 너무나도 강하더군요. 바꿔 말하자면 이 흘리는 움직임만 가이오가가 억제한다면 충분히 활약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탄생한 비행테라스탈 가이오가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상대 선봉은 코라이돈. 가이오가가 기본적으로 더 느리기에 날씨 우위를 잡습니다. 이쪽 뒤에 바우첼도 있고 무엇보다 구애류 같단 말이죠. 여기서는 뒤 쿠션으로 교체를 예상한 대타 출동. 나오는 건 호롱나. 만복치를 내지 않았네요. 상대분. 안심하고 테라해줍니다. 맛없게 저걸 견디네요. 대타 출동을 부수지 못하며 나오는 건 코라이돈. 날씨를 도로 빼서 만족했는지 교체합니다. 테라버스트로 잡아낼 수 있겠네요. 날씨 우위도 저말 겸 바우첼로 접어주겠습니다. 맞교체를 해오는 상대. 여기서 이번 바우첼에 필살기 바톤터치를 사용해줍니다. 이걸로 상대방이 맞교체를 걸어와도 후공으로 가이오가를 내비를 깔 수 있네요. 빼지 않아서 고릴타로 교체했습니다만 보자를 눌렀었군요. 에크로뱃으로 깔끔하게 꼬롱나를 정리해줍니다.
너는 바우첼한테 패배한 거다. 상대 선봉은 어흥염. 가이오가를 쓰면 쓸수록 느끼는 게 특정 포켓몬을 불러오는 능력이 너무 뛰어나단 말이죠. 예를 들어 이대면에서 오거폰이 무조건 나온다는 점. 아, 풀테라면 그럴 수 있죠. 응. 비행테라 가이오가라서 미안하네. 물거폰이 파티에 없었으면 솔직하게 파도타기 쳤을 텐데 말이죠. 어흥염을 정리해주며 나오는 건 흑마. 테라도 빠져버린 흑마가 띵루 앞에서 무엇을 할 수 있나 알아보도록 하죠. 나쁜 음모를 사용하는 상대. 이번 띵루는 흑마의 빠른 처리 등을 이유로 보복이 있단 말이죠. 날아오는 건 드레인키스. 네, 알아본 결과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네요. 기아비띠로 한번 버티는 상대. 분해밀기에 오는 건 랜드로스. 아무리 띵루가 단단해도 결국 물레는 무보정 가이오가로 접어줍니다. 여기서 유턴, 똑똑하네요 상대. 가이오가를 주고 뒤 고릴타로 처리해보죠. 이걸 견뎌버리는 가이오가. 전의를 상실한 상대는 마지막을 보지도 않은 채 서렌을 칩니다.